출애굽기 31장 2절 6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워서 귀히 쓴 두 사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31장 2절에 먼저는 유다지파 훌의 손자 브살렐을 들어서 쓰셨다고 말씀을 하셨고, 다른 하나는 6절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하나님이 세워서 쓰였다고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광야에서 성막을 짓는데 귀하게 하나님이 세워서 쓰임을 받은 귀한 두 사람입니다. 그럼 이 두 사람은 어떻게 쓰임을 받을 수가 있었을까? 먼저는 브살렐은 그의 지파를 말을 했고 그의 할아버지를 말씀을 했습니다. 이 신앙의 계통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브살렐은 유다 지파 계통입니다. 유다 지파는 언제나 앞장서고 선두에 서고 어깨를 들이대고 희생하고 그런 지파며, 유다 지파는 왕이 나오는 지파며 그리스도가 그 지파를 통해서 오신 그런 귀한 지파입니다. 이런 귀한 신앙의 계통을 통해서 브살렐과 같은 귀히 쓰는 사람이 나오는 것 같고요. 다른 하나는 그의 할아버지 이름을 말씀을 했는데 할아버지는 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훌은 모세의 팔을 받들어 주던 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모세가 팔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팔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전, 이런 가운데 있었는데 훌은 모세의 팔을 붙들어줘서 이스라엘이 다 이기는데 많은 도움을 준 그런 귀한 사람입니다. 이런 귀한 할아버지 밑에서 이런 귀한 신앙의 계통을 통해서 브살렐 같은 귀에 쓰는 그런 사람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좋은 신앙의 바른 계통을 걸어가야 되고, 또 우리도 훌과 같은 이런 신앙의 선진들이 되며 브살렐과 같이 귀히 쓰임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귀한 사람이 되는 거 하나님 원하시는 일입니다. 다른 하나는 오홀리압은 단지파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단지파는 이렇게 뱀지파고 독사지파라고 했지만 이런 독사와 뱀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파지만 얼마든지 회개하고 바로 서면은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고 오홀리압과 같은 이런 귀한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우리도 어떤 계통 조상 탓하지 말고 계통을 탓하지 말고 오홀리압을 생각해서 얼마든지 변하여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소망을 가지고 우리 이 시대에 브살렐과 같은 사람, 오홀리압 같은 이런 귀한 사람이 돼서 하나님이 세워서 쓸 수밖에 없고 은혜를 주실 수밖에 없는 귀한 사람으로서 귀한 복된 멋있는 삶을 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땅에 살려주신 하나님, 우리 모두도 브살렐과 같이 오홀리압과 같이 하나님 앞에 귀히 쓰는 귀한 그릇으로 살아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